안녕하세요. 찰리 콜린 크레이븐 역할을 한 임진섭이라고 합니다. 어... <laughs> 어, 뭐 앞서서 다들 얘기한 것처럼 이 공연을 하면 정말 이 마음에 힘이 생기더라고요. 이게 좀 따뜻한 마음이 생기면서 힘이 좀 되는 것 같아서 여러분들이 많이 찾아주시면서 저희 공연을 보시고 뭐 원래 단단한 분이시든 조금 마음이 조금 힘든 분이시든 좀 그 안에 조금 더 단단함을 가지고 갈 수 있을 거라고 저희가 했을 거라고 믿어요. 그랬으면 좋겠고요. 그래서 이렇게 마지막 공연까지도 저희와 함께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, 저희 공연은 내일 끝나지만 저희와 함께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. 저희 공연이 이번이 뭐 정동에서 하는 건 마지막이지만 저기 유월이죠? 유월 초죠. 유월 초 대구 딘트에서 또 한번 올라가요. 그때도 혹시나 이제 관심이 있으신 분 있으면 한번 찾아주시고요. 어, 지금까지 비밀의 화원을 사랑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. 저희 스태프분들, 저희 오케스트라 분들, 저희 뒤에 계신 스태프분들도 항상 이 무거운 세트 왔다 갔다 하신다고 저희 챙겨주신다고 정말 정말 고생하거든요. 그래서 모두가 함께 다 잘 어우러져서 잘 만든 공연을 마지막까지 이렇게 많은 분들 앞에서 잘 선보였다라고 생각을 하고 싶은데 그렇게 돼서 너무너무 좋고요. 그리고 항상 어, 계속 얘기한 것처럼 저도 울컥울컥한데 예전부터 이제 이거 할 때 안 울기로 약속했거든요. 마지막 공연 인사할 때. 근데 울컥울컥한데 마음속에 비밀의 화원이 꼭 작던 크던 항상 간직하시고 무슨 일을 하시든 힘든 일이 찾아오시든 그 비밀의 화원을 잘 생각하시고 좋은 생각들 많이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어, 지금까지? 아니 지금까지가 아니지. 네. 마지막 공연까지 찾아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